틈새 시장을 공략한다는 말부터가 어불성설이에요. 내가 우리 고객들 중에서 특별하게 내가 좀 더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분야를 찾다가 이렇게 도와주면 되겠다라고 생각하다 보니 그게 틈새인 거예요. 하다 보니까 그게 전체의 파이가 아니라 요만큼에 집중한다 이렇게 되니까 그걸 틈새라고 부르는 거지, 틈새를 하려고 뭐 어떤 틈새를 잘할까, 이건 무슨 소리예요. 내가 어떤 사람들에게 도움을 더 잘 줄 수 있고 내 능력을 발휘할 수 있고 어떤 나의 정보, 서비스, 뭐 제휴처, 행사, 영상, 책자 뭐가 됐든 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방향을 찾다 보니까 좁혀지는 거지. 딱 깔끔하게 생각해 보세요. 어떤 큰 주제를 하나 정했을 거 아닙니까? 그 아이템 군에서 어떤 분들에게 특히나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가치 있는 사람이 될 것인지, 이걸 정해놓으면은 그 다음 틈새를 여는 방식들이 중요하겠죠. 그걸 정보를 제공하고 경품, 할인, 샘플, 체험, 서비스, 멤버십, 영상, 제휴, 행사, 다양한 형태의 일들, 뭐 요즘 또 줌강의, 스터디 챌린지 뭐 다 맞죠? 이런 것들을 통해서 손님들이 나를 알게 하고 접근하게 하고 자연스러운 관계가 맺어지게끔 하면서 찐의 관계가 딱 형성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내가 세일즈의 포인트가 나올 거 아니에요.